군산에서 만난 멋진 간판 칼국수집. 군산 여행 중 가게 간판을 보고 홀린 듯 들어가 봤습니다. 칼국수와 떡국을 파는 곳이었는데 맛이 어땠을지 한번 휘리릭 가보실게요. 군산 여행 중 필수 코스가 되어버린 초원사진관에 왔습니다. 멜로 명작 중 하나인 8월의 크리스마스가 촬영된 곳이라 유명하죠. 다림역의 심은하님이 영화에서 타던 차가 전시되어 있습니다. 단종된 티코 차량인데 엄청 작아 보이네요. 98년 개봉해서 21년이 지난 영화이고 이날 평일이었는데도 사람들이 꽤나 많이 찾는 공간이네요. 야트막한 건물들과 과거사로의 분위기가 느껴지는 군산은 가볍게 걷기 좋은 동네 같아요. 영화동 이곳저곳을 거닐다가 발견한 영화 세트장 같았던 곳. 저기는 들어가 봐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뇌리를 스칩니다. 오늘 점심은 이곳으로 결정! 실내도 노포의 분위기가 물씬 풍기지만 깔끔한 편입니다. 찾아보니 군산 거위를 노래하다란 영화에서 나온 곳이더군요. 자리를 잡은 공간은 좌식인데 리뉴얼을 좀 하셨는지 깔끔하네요. 메뉴는 세 가지로 단출합니다. 칼국수와 떡국으로 주문. 모두 국내산을 쓰셔서 착한 가격은 아니네요. 테이블마다 막걸리가 땡기게 하는 물주전자가 있습니다. 보리차인 듯 보리차 아닌 보리차 같은 너. 이런 물로 마시는 차 종류는 너무 많아서 그냥 맛있게 먹죠. 빨간 빛깔이 영롱한 배추김치와 단무지가 기본 찬으로 제공됩니다. 제가 갔을 때는 담그신 지 오래되지 않은 겉절이에 가까운 형태였는데 찾아보니 푹 익은 김치도 있고 겉절이로 매일매일 담그시는 건 아니고 자연스럽게 숙성되는 가정의 김치를 그대로 내어주시는 듯해요. 6,000원 칼국수가 나왔습니다. 김가루에 계란 풀고 다진 양념장, 바지락 조금 들어간 형태의 엄마나 할머니가 집에서 끓여주던 느낌의 비주얼입니다. 7,000원 떡국이 나왔습니다. 칼국수와 비주얼은 비슷해 보이는데 바지락 대신 소고기 고명이 조금 들어간 형태네요. 둘 다 멸치 육수 베이스에 하나는 바지락, 하나는 소고기가 들어갔네요. 칼국수는 멸치 육수에 가벼우면서 깊은 맛이 느껴지는 맛이네요. 가다랑어포도 같이 넣으셨는지 살짝 쌉싸래한 맛도 올라옵니다. 가다랑어포를 많이 넣거나 오래 끓이면 씁쓸한 맛이 나는데 제 입맛이 이날 고돼서 쌉쌀한 맛이 느껴졌던 건지 모르겠네요.
은은하고 시원한 국물 맛이 해장하러도 많이 오실 듯한 느낌입니다. 면은 중면보다 살짝 굵고 적당한 탄성과 쫄깃함을 갖춘 면이고요. 단무지는 시판되는 형태의 것 같아서 평범했습니다. 김치도 색깔에 비해 와 맛있다 이럴 정도는 아니고 꽤 괜찮은 정도의 맛이었던 것 같네요. 바지락은 모두 건져내보니 이 정도네요. 바지락 칼국수가 아니니 바지락은 단지 거들 뿐. 창업하신 사장님이 바뀌셨다고 하시던데 엄청난 내공의 맛은 아니고 누구나 맛있게 먹을 정도의 괜찮은 맛의 칼국수네요. 개인적으론 떡국이 더 좋았습니다. 같은 멸치 베이스 국물 기반이긴 하나 떡 위에 걸쭉함과 소고기를 넣고 조금이라도 끓이셔서 그런지 고기 국물 느낌이 납니다. 기름진 생활을 위해선 묵직한 고기 국물이 더 끌리기 마련이죠. 떡칼국수도 조금 묵직한 느낌의 국물일 듯해요. 가벼운 느낌의 해장을 원하신다면 칼국수로. 칼국수나 떡국 모두 양이 넉넉하고 곱빼기를 시켜도 추가 요금이 없으니 양이 많으신 분들은 곱빼기로 시켜 드세요. 군산 명궁 칼국수편 재미나게 보셨나요? 오늘 하루도 맛있는 식사하시고 기름진 생활하세요.